우리 한 요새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날이 참 많이 덥지요? 어, 저녁 되니까 좀 덜한 것 같은데 낮에는 참 빛이 참 뜨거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같이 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 절. 우리 아담이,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아담이 시작. 아담이 그 아내를 하와라 이름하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더라. 아멘. 오늘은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산자의 어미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는 필경 흙으로 돌아가리니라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무엇이 흙으로 돌아간다고 하였습니까? 제가 이렇게 뒤에 지난번에 것을 제가 하는 거는 얼마나 기억하고 있나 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하는 겁니다. 한 번 더 하면은 또 기억하기가 쉬울 거예요. 무엇이 흙으로 돌아간다고 했습니까? 무엇이 흙으로 돌아간다고요? 아담이 죽으면은 무엇이, 아담의 무엇이 흙으로 돌아갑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성경에 있는 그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가, 네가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누가 흙으로 돌아간다고요? 누가 흙으로 돌아가요? 네가, 네가가 누굽니까? 아담, 아담. 무엇이 흙으로 돌아가는가? 아담이 흙으로 돌아갑니다. 뭐 아담의 몸이 흙으로 돌아간다, 아담의 육신이 흙으로 돌아간다 아니고요. 아담이 흙으로 돌아갑니다. 아담은 흙으로 지음을 받았지요. 흙으로 지음을 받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을 때에 생각할 수가 있는 기능이 생기고 느낄 수 있는 감정이 생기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기능들이 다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호흡이 딱 끊어져 버려버리면은 그 즉시로 생각할 수 있는 기능, 느낄 수 있는 감정, 이 모든 기능들이 다 어떻게 된다고요? 다 없어져 버린다.
그래서 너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 그래서 무엇이 흙으로 돌아가는가? 아담이 흙으로 돌아갑니다. 어떤 사람 말처럼 아담의 몸은 흙으로 돌아가고 아담의 영혼은 다른 곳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아담, 아담 전체가, 아담이 흙으로 돌아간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에 기록된 그 말씀 하나만 하면은 영혼 불멸 주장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다 끝이 납니다. 그런데 죽지 않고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사단의 그 말을 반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지요. 우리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했지요. 흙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무슨 날이 있다고 그랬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어떻게 된다고요? 재림하시는 그날 흙으로 돌아간 아담이 부활합니다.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 예수님께서 오실 때까지 살아남지 못한다 할지라도, 예수님 오시기 전에 우리가 잠든다 할지라도 예수님 오실 때에는 바로 그 사람이 살아납니다. 예를 든다면 건호가비가 죽었다면은 건호가비의 몸만 살아나는 것이 아니고 건호가비 자체가, 건호가비라고 하는 그 사람 자체가, 그 존재가 주님 오시는 그날 살아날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 자리에 꼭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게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산자의 어미라고 하는 이 의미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와라는 이름의 의미가 모든 산자의 어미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모든 산자의 어미라고 하는 그 의미는 무엇일까? 누가 너에게 벗은 것을 고하였느냐라고 하는 이런 하나님의 질문에 하나님께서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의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렇게 정말 구차한 이런 비난 섞인 이런 변명을 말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구속의 경륜에 대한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다 듣고 난 다음에 오랜 침묵을 깨고 아담은 입을 열었습니다. 그것이 하와에게 당신의 이름은 하와요라고 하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이름의 의미가 무엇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이름이 가진 의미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라 라고 하는 이것은 모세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하와에 대한 해석입니다. 모든 산자의 어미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이 세상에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의 조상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이 세상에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의 조상이다. 성경은 이 세상에 숨쉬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도 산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는 이 세상에 코로 호흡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난 다음에 죽은 존재가 되었다, 이런 말씀을 드렸지요. 죽은 존재. 그 죽은 존재는 산자하고 같은 의미입니까? 전혀 다른 의미입니까? 죽었다라는 말하고 살았다라고 하는 말하고는 같은 말입니까? 다른 말입니까? 다른 말이지요. 그런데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살아있지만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데 어떻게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될 수가 있을까? 아담이 하나님께서 선하시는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담이 생각하니까 너무 화가 난 겁니다. 아니, 그거 하나 먹고 뭐 잘못했다고 흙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말합니까? 그래서 화가 나서 자기 부인 보고 당신은 살아있는 사람의 어미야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말 그랬을까요? 정말 하나님께서 그 모든 말씀을 다 듣고 난 다음에 화가 나서 아담이 자기 부인의 이름을 하와라고 지었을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도전적인 이름이 되고 반역적인 그런 의미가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사람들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은 다음에 이 세상의 아담의 자손들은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저는 죽은 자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마다 선풍기에 대한 설명을, 선풍기를 가지고 설명을 많이 드리지요. 그리고 또 선풍기 말고 또 하나 가지고 설명을 잘 드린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나무를 가지고 설명을 잘 드립니다. 잘려남은, 잘려나간 가지.
저희들 지난번에 우리 정장로님이 예, 자두나무 적과하는데 오라고 해서 예, 한번 간 일이 있습니다. 갔더니만은 우리 정장로님, 또 저기 우리 장집사님, 우리 또 몇 형제들, 우리 여기 또 정집사님 이렇게 예, 계시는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자두나무가 참 연하더라고요. 저는 이 자두나무 생전 처음 적과하는 거 생전 처음 해봤기 때문에 가지 성질을 잘 몰랐는데 꼭대기에 있는 것을 억지로 잡아가지고 그것도 부러질까 봐 싶어서 조심조심해서 당기는데 똑 하고 부러지더라고요. 그 왜 그렇게? 그, 그 다음에는 더 조심해서 하는데 그 다음에 또 부러져요. 그래서 주인 볼까 싶어서 얼른 치우고, 아이고 저 사람 적과하러 와가지고 너무 다 그랬나 할까 싶어서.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친구한테 했더니만은 그 나무가 연한 게 아니고 나무가 너무 단단해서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나무가 더 너무 단단해서 조금만 휘어지면은 부러지는 것은 단단해서 그렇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도 그렇게 부질렀는데 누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집사님 한 분은 저보다 더 큰 가지를 부질렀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보고 아까워서 그거 좀 붙여놓으면 살 거다 하고 <laughs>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밭 주인이 오더니만은 이 잘라버리더라고요. 이거는 그 그림 아닙니다. 이 부러진 나무 가지가 아깝다고 해가지고 붙여놓으면은 살 수 있을까요? 예. 그러면 이 부러진 가지가 처리할 수 있는 일은 어떤 것뿐입니까? 아, 잘라버리는 것뿐입니다. 어떤 방법도 없습니다. 잘라버리는 것뿐입니다. 아까워서 누가 그 옆에다 땅을 파고 요 나무 가지를 이렇게 심어놓고 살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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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살까요? 우리가 보기에는 잎도 싱싱하고 열매도 싱싱한데 어, 거기에 심어놓고 물을 많이 주고 이렇게 하면은 살 수 있을까요? 예, 뿌리가 없기 때문에 못 산다. 예, 뿌리가 없기 때문에 못 산다 하는 겁니다. 잎이 말라버리고 죽은 나무로 조금만 지나면은 그렇게 나타나게 될 것이다. 아담이, 아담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나무에서 잘려나갔기 때문에 지금 우선은 숨쉬고 살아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지라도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은 나무가지가, 잘린 나무가지가 잎이 마른 것처럼 결국 죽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 이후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은 자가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아담은 자기 부인 보고 하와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주었을까? 모든 산자의 어미라고 하는 이런 이름을 지어주었을까 하는 겁니다.
왜 그런 이름을 지어주었을까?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무엇인가 깨달았다 하는 것이지요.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여기 제가 크게, 크게 써놓은 이 구속의 경륜, 이걸 깨달았다 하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하신 이 구속의 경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사람 되어 가서 여자의 후손으로 가서 너희를 구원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사실들을 아담이 다 이해를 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사람 되어 가겠다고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사람 되어 가겠다고 하셨습니까? 아담이 잘려나갔기 때문에, 아담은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뭐 해주시겠다고요? 뭐 해주시겠다고 하셨, 하셨을까요? 예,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다시 너를 살리려면은 너 대신 누군가 죽어야 한다. 너 대신 누군가 죽어야 하는데 우주에 아담 대신 죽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한 사람 죽음으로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적어도 그 법을 만든 입법자와 동등한 어떤 그런 존재가 죽어야 하는데 그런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내가 사람 되어 가서 너희들을 위하여 죽겠노라고 그렇게 했죠. 그리고 너희들을 살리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허락이 여자의 후손에 대한 그런 허락인데 아담이 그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 이해를 했다는 그런 말씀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랜 시간이 흐르고 난 다음에 산자로 태어나셨습니다. 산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는 아담의 생명과 전혀 상관없이 그렇게 태어났다 하는 겁니다. 아담 이후 아담의 생명과 관련 없이 태어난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아담 이후 아담의 생명과 관련 없이 태어난 사람 몇 사람 정도 있을까요? 이 석가, 석가의 조상은 누굴까요? 석가의, 석가는 아담과 아무 상관없이 태어났을까요? 석가의 조상은 누굴까요? 석가의 조상도 아담입니까? 예, 석가의 조상도 아담입니다. 여기에 제가 문, 문선명 사진을 올려놨는데 자기를 가지고 하나님이라고 감히 참람한 말을 했던 그런 사람, 저는 죽지 않을 줄 알았는데 이 사람도 죽었지요. 이 사람은 누구, 누구 자손입니까? 이 사람의 조상은 누굴까요? 이 사람 조상도 아담입니다.
자기가 재림예수라고 하는 하나님 교회의 교주로 알려진 자칭 예수라고, 재림예수라고 하는 안모모 씨. 이 사람의 조상은 누굴까요? 이 사람의 조상도 아담입니다. 이 기아집은 김제에 있는 증산도, 증산도의 본부가 있는 곳입니다. 강증산의, 에, 강증산을 하나님으로 믿는 그런 종교가 대순진리회와 증산도입니다. 강증산의 조상은 누굴까요? 강증산의 조상은 누굴까요? 그도 아담이지요. 그도 아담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했던 모든 사람들은 다 누구 자손이라는 겁니까? 다 아담의 자손이다 하는 겁니다. 다 아담의 자손이라면 그들 다 어떤 사람들이라 하는 말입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담 안에서 시작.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어떻게 되었다 합니까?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다 죽었다. 죽었다고 합니까? 죽을 것이라고 합니까? 죽었다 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다 죽었다. 과거형으로 썼습니다. 다 죽었다. 석가도 아담 안에서 죽은 사람이고, 문선명도 아담 안에서 죽은 사람이고, 강증산이도 아담 안에서 죽은 사람이고, 안상홍도 아담 안에서 죽은 사람이고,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다 아담 안에서 죽은 사람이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아담이 구속의 경륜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여자의 후손을 허락하신다 하는 이 말씀을 가만히 듣고 깊이 생각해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나의 자손으로서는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다른 생명으로 다시 시작하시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그런 섭리로 듣고 아담은 앞에 있는 누구를 보았습니까? 다시 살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앞에 있는 자기 부인을 보니까 너무 귀한 존재로 보이는 겁니다. 왜 하와가 그렇게 귀한 존재로 보였을까요? 하와가 없으면은 다시 시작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와가 없으면은 다시 시작할 수가 없는데 하나님의 그 구속의 계획, 여인을 통하여서 한 생명을 주실 것이라는 그 허락을 듣고 자기 부인을 보니까 너무 귀한 존재로 그렇게 보였다는 겁니다. 당신 없으면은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그 일인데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 죽은 모든 사람들이 다 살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얼마나 좋은가. 그래서 당신의 이름은 하와야 하고 그렇게 자기 부인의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하와가 없으면은 여자의 후손이 올 수가 없다 하는 것이죠. 아담이 모든 산자의 어미라고 하는 그 이름의 어미, 하와라고 하는 그 이름을 지어준 것은 아담의 그 신앙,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깨달았다고 하는 그런 아담의 신앙의 간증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여인의 후손으로 오셨고 여인을 통하여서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요한에게 나타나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우리 같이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볼 때에 시작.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처음이요 나중이요. 처음이요 나중이요. 그리고 뭐라 합니까? 처음이요 나중이요 하고 뭐라 합니까? 곧 산자라. 그리고 우리에게도 산 자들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다고요? 산 자들로. 우리는 잘려진 나무가지였습니다. 소망이 없었습니다. 한번 잘려나가면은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잘려나갔지만은 희망이 있다 하는 겁니다. 잘려나갔지만은 다시 살 수 있다. 잘려나간 가지가 어떻게 살 수 있느냐? 살 수 있다 합니다. 그것이 뭐, 무엇인가 하면은 그것이 접붙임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가지 얼마가 꺾여졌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 되었은즉. 잘려나간, 잘려나간 가지가 아까 뭐가 없다 그랬습니까? 잘려나간 가지가 뭐가 없기 때문에 희망이 없다 그랬습니까? 뿌리가 없기 때문에. 잘려나간 가지는 뿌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뿌리 없는 잘려나간 가지가 사는 방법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겠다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다 그럽니까? 예, 접붙이면은, 접붙이면은 살 수 있겠다. 뿌리 되시는 예수님에게 접붙임을 받으면은 살 수가 있다.
오늘날 뭐 이런 이야기 해가지고 어떨지 모르지만은 우리 교회 안에서 이 접붙임에 대해서 이상한 논리를 펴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 잘라내고 내 위에 예수님께서 접붙이면은 내가 예수님의 생애를 산다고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더 깊은 것은 제가 알아보지 못했지만은 겉으로 보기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그게 아닙니다. 내가 뿌리가 될 수가 없어요. 내 잘라내고 내 위에 예수님을 아무리 많이 갖다 붙여도 뿌리가 내라면은 나는 죽은, 죽은 나무고 죽은 뿌리밖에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아담 이후에 다 잘려나간 그런 가지입니다. 다 잘려나간 가지지만은 뿌리 되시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위에 접붙일 수 있는 이런 길을 우리에게 마련해 주시고, 누구든지 잘려나간 가지들은 내 위에 접을 붙여서 살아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에게 접붙임을 받아서 산 생명들로 살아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배터리 다 되면은 이 폰 배터리 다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폰 배터리 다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충전해야지. 그래서 배터리가 다 됐다 다 됐다 그러는데 옆에 누가 여기 충전기 있는데 충전하시오 그래요. 아이고 뭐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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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하다가 결정적으로 전화를 꼭 해야 될 때 전화하니까 전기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가버렸습니다. 그 책임 누가 져야 합니까? 그 책임 누가 져야 합니까? 본인이 져야 하지. 우리가 예수님 위에 접붙이라 접붙이라 할 때 그때 우리가 접붙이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런 진액을 우리가 빨아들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나 오라고 하시지요. 접붙임이 필요하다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오라고 하십니다. 그만큼 예수님 위에는 어떤 사람도 다 접붙임을 받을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접붙임을 받은 것을 가지고 늘 좋은 일만 있을까? 우리가 예수님 위에 접붙여 놓으면은 늘 좋은 일만 있을까? 좋은 일이 많을까요? 안 좋은 일이 많을까요? 돌감람나무 위에 진짜 감나무를 우리 성경하고 반대로 접붙이지만은 접을 붙이면은 그 위에 있는 감, 감나무가 어, 밑에 하고 사이가 잘 맞을까요? 잘 안 맞는 것도 있을까요? 예, 잘 안 맞는 것도 있습니다. 잘 안 맞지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 맞지만은 위에 있는 나무가 밑에 있는 나무 뿌리가 올려주는 그 진액이 옛날에 자기가 빨아 올리던 진액하고 안 맞는다고 해가지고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나 그거 먹기 싫어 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 죽어야죠. 그러면 죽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위에 접붙임을 받은 사람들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교회 처음 나오시면은 교회 다니기 전에 하였던 것하고 어울리지 않는 것들이 참 많이 있지요. 뭐 이것도 하지 마라 그러고 저것도 하지 마라 그러고, 화요일 저녁에도 교회 나오라 그러고, 금요일날 또 교회 나오라 그러고, 뭐 교회도 자주 나오라 그러고, 뭐 먹는 것도 또 이렇게 뭐 가려 먹으라 그러고, 뭐 성경도 보라 그러고, 하기 싫은 거 하기 싫은 거 하라고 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밑에서 올리는 진액이 옛날에 예수 믿을 때에 믿기 전에 그 진액하고 다르다 하는 겁니다. 예수 믿기 전에 그 진액은 죽은, 죽은 나에게서 올라오는 그 진액이기 때문에 아무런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는 올려주는 그 진액은 이제 먹고 이거 먹고 내가 살라고 하는 그런 진액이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마음의 신경에 거슬리는 이런 것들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인가 하면은 그것이 신앙의 투쟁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 믿고 살라 그러면은 뭐가 있다는 겁니까? 영적인 투쟁들이 다 있다. 아, 나는 교회 다녀도 투쟁 하나도 없어. 이렇게 하시는 분은 제대로 신앙을 하지 않든지 아니면은 진짜 신앙을 아주 잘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바울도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누구도 그런 것이 있었다고요? 사도 바울, 얼마나 믿음 좋은 사람이었습니까? 얼마나 주를 위하여서 열심히 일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의 글 가운데 이런 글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시작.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여기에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라고 하는 죄라는 말을 빼버리고 습관이라고 하는 글을 넣으면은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하기가 쉽습니다. 내 속에 거하는 습관 때문에 잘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드리고 성경 봐야 하는데 이전에 가지고 있던 그 습관이 나를 자꾸 다른 곳으로 자꾸 인도하는 겁니다. 교회 가고 싶은데 교회 가려면 또 자꾸 다른, 다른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다 습관입니다. 그러나 그 습관을 내 의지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런 것들을 다스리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습관들이 대부분 교회에서 듣는 것하고 반대되는 이런 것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시고 산자로 만들어주신 우리 주님을 거역하지 않으면은, 참고 참고 말씀에 순종하면은 누구든지 다 보상을 받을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날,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 그곳에 산 자들만 모이는, 죽은 자들이 모이는 곳이 아닌 산 자들이 모이는 그곳에 우리 꼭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백성들로 우리 모두 살아가게 되길 축복합니다.